난 시간이 별로 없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서포 이지야? 아, 저 족같다.
듣기만 해도
구원받을 길은 없어. 내 놈에게 고통을 주는 게 내 장기지.
미래는 그다지 유쾌하지 않은데 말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콩이네 이제.
조심.
마지막 빈칸.
해야 할 일.
이거 피창 바뀐 것 같다.
체력 바뀌었음.
그니까.
어.
일격에
뭐야 이지 뭐야.
기사.
정말 쓰면서
아, 이게?
또라이 아니야?
저거 뺏어 먹으려고? 또라이 같은 새끼. 노전멸이지?
처형되었습니다.
이제 노전멸. 뭐야 씨발. 저거 존나 아프네 미친.
피엔 피값이 따르는 법이다.
아씨.
목표만 정해줘.
아 존나.
당연히 아프지.
고독하구나.
아, 안돼 안돼 안돼.
퍼스트 블러드.
아, 저 잡는 건데.
판정 존나 좋네, 영감님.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좋네.
병신 새끼, 씨.
뭐냐?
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앞에서 춤추다가 나한테 막 쳐맞았어. 그 바루스 W 터지는 거 계산 못하고 쳐맞고 뒤지.
한 거 아니? 아니지.
후회는 해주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냐?
내 전멸 없어.
아, 점멸 없어, 코르키?
못 봤어?
목표만 정해줘.
응.
내가 점화 쓰면서 걸어가지고
아, 그때 썼구나. 맞아, 맞아, 맞아. 야, 씨발.
괜히 먹어.
난 시간을 변경한다.
아, 풍족한 라인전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라, 이즈.
클린즈 썼나?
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할 일은 아직 안 끝났어.
어우, 이즈 개피로 만들었는데. 애니 고생했어. M탐이 나오고 있어.
여기 많이 근데.
내
와.
아이씨. <laughs> 저 새끼 저러다가 뒤진 거야, 나한테.
발전해.
고독하구나.
어우씨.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 하는 짓이지.
오, 잘 맞춘다. 잘 맞춰.
구원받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다.
피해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아씨, 존나 아프다. <gasps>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미쳤어, 미쳤어.
야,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아, AP구나.
피하는 건 걱정이 아닌 것이지.
<gasps> 더블 존나 아프다.
내 목적은 하나다.
됐다. 뺀
베인 내려간다.
베인? 오. 나 힐 있다, 복래야. 이거 잡았어? 베인이 안 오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죽임 아마 괜춘 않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직 안 끝났어. 고독하구나. 목표만 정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붙네?
난 시간이 별로 없다.
할아버지 파한정 존나 존나 보네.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카직스 탑이고. 아, 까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도 못 먹었네?
받을 길은 없어.
아씨, 이런 망할.
아, 존나 아프네 진짜 W. 아, 존나 굵어 저거.
신년 내려갔어.
별로 없다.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
씨,
코르키 조심해라. 엔진 달고 온다.
공 있지.
어, 있지. 근데 궁 있어봤자 어차피 저 새끼 엔진 빠져야 돼. 저 새끼 못 노려.
이를 깨어나는 게 두려울 게 있겠어?
아, 궁이 있어야 이때 잡는 건.
애들 안 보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만 정해줘.
이제 어디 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보듀 둘 다 미드에 왔었어.
다 미드 왔구나. 코르키는 없어진 건 봤는데.
고독하구나.
이제 힐 빠짐? 어? 아닌데? 힐 왜 저렇게 쳤지?
와, 뭐냐? 피 존나 개 다 둘 다 개피네.
와, 뭐, 너무 맛있겠다.
개 맛있겠는데 씨발. 못 잡겠지?
피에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미드 라인은 냅둬야겠다. 아, 존나 맛있게 보였는데 아까.
운명을 피하는 건 언제나 짓이지.
아유 씨. 도와달라고? 씨발년이.
내 목적은 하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야 할 뿐이다.
클린즈 빠졌고,
응?
메뚜기하고 타리 가고.
시간이 별로 없다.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다 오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보내, 내가 반응이 느렸다. 미안하다.
자, 뭐.
탑이 이렇게 오래까지 돼 있었네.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내 목적은 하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주마.
누가 위험신호 찍었어? 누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 곰돌이?
아, 아깝다, 씨발. 약 보고 있어, 뒤질라고.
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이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씨발. 나이스잖아. 존나 씨발. 라인 안 먹고 맵만 보나 보네.
가수도 너무 느려.
오, 뜨거워, 뜨거워.
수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없더라. 불쌍하네.
와, 아프네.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아이씨, 애니 어디 갔어? 아, 개인 클래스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앞으로 구르네. 나이스! 좋았다, 방금. 방향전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목표만 정.
<coughs> 아, 기력이 없어.
애니, 내 곁을 떠나지 말았어?
아니, 왜 죽었어?
<laughs> 죽었냐고? 코르키가 앞 점프하고 E 한다, E 발칸포 존나 쓴 다음에 궁 쓰면서 씨발 하는데 어떻게 못 이겨요.
파괴했습니다.
거리를 주지 말아야죠. 없잖아요.
뭐라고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별로 없는데 왜 뭐,
내가 씨발 앞으로 들이댔어요?
진짜 씨발 어처구니 없다.
저 새끼 와가지고 들이댔다니까?
피해는 피카츄라는 겁니다.
타워에 있는데?
말을 족같이 하네.
타워에 있는데 죽었다고요?
타워 여기 있었고 내가 여기 있었어. 자, 이제 설명해봐. 설명해보라고.
일단 동영상을 다시 돌려볼게요.
전령 진짜 카와이하게 걸어간.
그러니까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 새끼야 여기선가 이렇게 날라왔어. 이따 봐봐.
근데 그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근데 안 봤는데 왜 지랄이에요? 어?
먼저 뭐라고 했잖아요.
아, 장난이잖아요.
장난이에요.
아, 틀딱 씨.
야, 들어가면 들어간다 말 좀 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좀 죽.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발총.
시간은 별로 없다.
따발총 한 번 더. 아.
맞아주기.
응?
맞아주기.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아, 이건 늑대나 먹자.
그럴까? 왠지 여기로 올 거 같냐? 야.
이를 깨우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안 주는?
왜?
심쟁이세요?
뭐라고?
심쟁이세요?
너 이렇게 오늘 목소리 작냐?
당연하죠. 마이크를 내렸으니까요.
저것도 주댕이라고 씨 존나 나불대네.
심하시.
목표만 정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어 나이스.
센 중입니다. Quadra kill.
어 나이스. 다 쓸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먹자면.
이제야 내 엔딩이 땅땅땅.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이게 먹자면. 할 거야. 왜요? 있었어.
목적은 하나다.
아, 세 번째 팀 뭐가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피차는 거 왜 이렇게 사기냐?
누구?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코르키.
저 그 한 마리 잡으면은 피 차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그런가? 피가 갑자기 반을
그것 때문에 그렇지.
전장의 지배자.
차.
아니, 쟤 그거 집중 공격 아닌가? 집중 공격으로 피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집중 공격은 그거 데미지야.
아, 그래요?
구원받을 길은
어, 그 저기 그 지배 쪽에 뭐 있어. 피해 맛인가 뭔가 아무튼 뭐 있거든?
근데 이거 죽이는 게 없었는데? 나이스? 갑자기 피가 훅 차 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의 다 죽었는데 피가 차.
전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코르키가 한 명 죽였을 거야, 그때. 그래서 그랬을 거야.
포탑을
나도
죽은 게 나밖에.
파괴했습니다.
한 명 죽이면은 피 들어와. 15%인가 20%인가 들어와.
깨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한 마리에.
와, 씨, 뭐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그렇게 존나 세네, 미친년.
애니 여기서 두꺼비 먹고 있죠? 아니, 베인.
아, 나 스킬 잘못 찍고 있었어. W 찍었어야 되는데, 씨발. E 찍고 있었네. 아. 어쩐지, 씨발. 살벌하게 약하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평타 모션 이렇게 구린 듯한 느낌이 드냐?
베인? 저거 좋아.
저 스킨.
오히려 그냥 화살 쏘는 것보다 더 좀 해보면.
아, 그래요?
잃을 게 없는데 왜 잃을 게 있나?
애쉬가 그게 있다며. 기본 스킨이 평타 모션이 이렇게 구려가지고 씨발 족같다며.
아, 몰랐네.
그래서 그냥 그 뭐 비교 영상도 있던데, 프로젝트 애쉬랑 그냥 애쉬랑 그 평타 모션.
아, 저 힐!
어? 뭔 개소리야?
맞아요.
너한테 줄 힐 따윈 없다.
난 시간이 별로 없다.
왜요?
아, 없다고요.
힐이 없다고요?
그래. 피해망상 가세요?
깊이
짐. 짐!
쟤는 왜 붙어 다니냐, 불편하게.
그래야지. 좆되는데.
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laughs> 오, 씨발.
도와주실 분. 도와주실.
되겠나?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오, 깨버리기.
와.
아퍼. 씨.
바로 먹는데, 둘이?
둘이 바로 먹는다고?
실패하고 나옴.
결과는 처참했다.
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
학살 중입니다.
기다렸어.
이제 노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 화살은
메모장 켜라. <laughs> 저 뭔 드립이야.
몰라. 데스노트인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씨. 빗나갔다리.
이룰 수 두려울 게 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암살해버리기.
아우.
할 일이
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이티.
목적은
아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씨발, 씨발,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씨발. 잠시만. 힐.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았어, 처리하도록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캐리어 힘든 애 누구냐?
<laughs> 이지.
이지리요.
<laughs> 말할 기회 따윈 주지 않는다. 끝없는 질문. 아세요?
와, 이렇게 했는데 쟤도 S를 안 줬다고? 너무하잖아. 캡슐에서 이제 챔피언 딸랑 하나 나오네? <laughs> 정수도 안 주고.
아, 근데 왜 그거 안 주냐, 씨발. S 받아도 그거 주는, 뭐, 숙련도 그냥 주는 것도 아니더만.
쟤들은 너무하네. S 받으면 줌.
나 왜 안 줘요?
토큰. <clears throat>
평소에 받았거든.
이미
이번 판 말고.
바루스가 아닌 거 아님 그럼?
아니, 어떤 챔피언이건.
단계가 있어야 토큰을 주죠.
아니, 지금 씨발 애쉬 예전부터 씨발 토큰 2개, 7, 숙련도 7짜리 토큰 2개 있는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씨발.
6단계부터인가 토큰 줄걸?
하, 안 나와요. S 마이너스라 그런가?
아니네. S, 일단 S만 들어가면 무조건 줄 건데 토큰. 깜찍나라 깜찍게 누구야 나와. 어떤 새끼요?
거의 피자나라 치킨공주급인데.
오늘 찍은 영상 9기가네.